저는 지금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숨쉬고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음악을 듣고, 보고 싶은 영화를 보고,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납니다. 하지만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이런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랐습니다. 당시 저는 캄보디아 프놈펜의 한 한국식 식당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손님들은 저를 북한 미녀 직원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은 제가 어떤 과거를 가지고 있는지, 여기까지 오기 위해 무엇을 겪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홀에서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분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명함을 건넸습니다. 한국의 엔지오 단체였습니다. 한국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얼어붙은 두만강을 건너던 그 겨울밤이 떠올랐습니다. 영하 이십 도의 추위 속에서 발을 헛디디면 얼음이 깨질 수도 있었습니다. 뒤에서는 순찰대의 발소리가 들려왔고 앞으로는 캄캄한 어둠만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대로 죽을 수도 있구나. 하지만 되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돌아가면 더 끔찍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여러분, 이 믿기 힘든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대체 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스물셋의 어린 나이에 고향을 떠나 목숨을 걸고 얼어붙은 강을 건너야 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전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평양에서 그리 멀지 않은 한 작은 도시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평양에서 기차로 두 시간 정도 떨어진 작은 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지역 공장에서 일하셨고 어머니는 협동농장에 나가셨습니다. 오빠 한 명과 저, 그리고 부모님. 그렇게 넷이서 낡은 아파트 이 층에 살았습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면 확성기에서 혁명가요가 울려 퍼졌습니다. 아침은 빛나라, 이 강산. 그 소리에 잠을 깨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학교에 가기 전에는 반드시 위대하신 수령님과 장군님 초상화 앞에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부모님께서 늘 그렇게 가르치셨고 저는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학교는 집에서 삼십 분 정도 걸어가야 했습니다. 가는 길에 친구들과 만나면 어제 배급으로 받은 옥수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리 집은 이번에 감자도 조금 받았어. 그래? 우리는 옥수수만. 당시 저는 이런 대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학교에 도착하면 제일 먼저 조회 시간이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일성 대원수님께서는 선생님의 말씀을 듣는 동안 저는 늘 졸음과 싸워야 했습니다. 어제 저녁도 제대로 먹지 못했고 밤에는 추워서 잠을 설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졸면 안 됐습니다. 혁명 정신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을 수 있었으니까요. 그래도 저는 학교가 좋았습니다. 특히 음악 시간과 체육 시간이 좋았습니다. 선생님께서 하나는 노래를 참 잘한다고 칭찬해 주실 때면 기분이 좋았습니다. 춤도 곧잘 췄습니다. 어머니께서 제게 넌 예쁘게 생겨서 나중에 예술단에 갈 수도 있겠구나 라고 말씀하실 때 저는 그저 웃기만 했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어머니는 늘 부엌에서 무언가를 끓이고 계셨습니다. 대부분은 옥수수 죽이나 감자였습니다. 가끔 두부가 들어간 날이면 그날은 정말 좋은 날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공장에서 늦게 돌아오셨는데 돌아오시면 늘 피곤한 얼굴이셨습니다. 저녁을 먹고 나면 숙제를 했습니다. 김일성 주석님의 혁명 역사를 외우고 주체 사상을 공부했습니다. 당시 저는 이 모든 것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다 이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가끔, 아주 가끔 이상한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왜 우리는 늘 배가 고플까? 왜 겨울만 되면 난방이 끊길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저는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이건 혁명 정신에 어긋나는 거야. 그렇게 저는 열여섯 살이 되었고 고등중학교 마지막 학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봄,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해 사월 학교에서 큰 공연이 있었습니다. 태양절 김일성 주석 생일을 기념하는 행사였습니다. 저는 합창단에서 노래를 부르고 무용 공연에도 참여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하나가 제일 잘한다며 칭찬해 주셨고 저는 그저 기뻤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무대 뒤에서 친구들과 웃으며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멀리서 낯선 사람들이 선생님과 이야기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평양에서 온 것 같은 깔끔한 인민복을 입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가리키며 무언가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아버지와 어머니의 얼굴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담배를 연달아 피우고 계셨고 어머니는 부엌에서 계속 무언가를 닦고 계셨습니다. 긴장한 듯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하나야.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 평양에서 사람들이 왔더구나. 학교 선생님한테 얘기를 들었어. 저는 무슨 말인지 몰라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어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기쁨조. 아버지가 낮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선발 대상 명단에 올랐다는구나. 그 순간 저는 온몸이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
기쁨조. 학교에서 은밀하게 들었던 그 이야기. 미모와 재능이 뛰어난 여학생들이 선발되어 평양으로 끌려간다는 소문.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었지만 모두가 두려워하는 것이었습니다. 안 돼요. 저는 안 가요. 저는 소리쳤습니다. 어머니가 달려와 제 입을 막았습니다. 조용히 해. 벽에도 귀가 있어. 어머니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왜 제가? 저는 그저 평범하게 살고 싶었을 뿐인데 노래를 잘한다는 이유로, 춤을 잘 춘다는 이유로, 그리고 예쁘게 생겼다는 이유로 제 인생이 송두리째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학교에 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복도에서 선생님들과 마주칠 때마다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친구들은 제게 축하한다고 말했습니다. 평양에 가면 좋겠다. 너는 정말 운이 좋아. 그들은 진실을 몰랐습니다. 아니, 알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후 집에 통지서가 날아왔습니다. 한 달 뒤 평양으로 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통지서를 받아들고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아버지는 벽을 주먹으로 쳤습니다. 그날 밤 온 가족이 모여 앉았습니다. 오빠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하나를 보낼 수는 없어요. 방법을 찾아야 해요. 아버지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방법이 어디 있겠냐? 거부하면 온 가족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제 의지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제 몸도, 제 미래도, 제 인생도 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 처음으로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꺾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것은 체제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통지서를 받은 후 일주일 동안 집안의 분위기는 무덤처럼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밤마다 술을 드셨고 어머니는 밥도 제대로 드시지 않았습니다. 오빠는 매일 밤늦게까지 밖에 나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오빠가 돌아왔습니다. 평소보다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거실에 모였습니다. 오빠는 주변을 조심스럽게 살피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방법이 있어요. 아버지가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무슨 방법? 오빠는 잠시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국경을 넘는 거예요. 중국으로. 그 말에 어머니가 비명을 삼켰습니다. 아버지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미쳤구나. 그건 죽으러 가는 것과 같아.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잡히면 우리 모두 정치범 수용소에 갈 텐데. 오빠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래도 하나를 평양에 보내는 것보다는 나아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길고 무거운 침묵이었습니다. 저는 가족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바라봤습니다.
저 때문에 이 모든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저 때문에 가족들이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제가 갈게요. 제가 말했습니다. 평양에 가겠어요. 그럼 가족들은 안전할 거예요. 어머니가 소리 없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안 돼, 안 돼. 내 딸을 그런 곳에 보낼 수는 없어. 오빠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하나야, 거긴. 거긴 네가 생각하는 그런 곳이 아니야. 한번 들어가면 나올 수 없어. 평생 그들의 놀이개로 살아야 해. 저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말하지 않았던 진실을. 그날 밤 아버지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보낸다. 하나를 중국으로 보내자. 목숨을 걸더라도. 어머니가 울부짖었지만 아버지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이건 하나만의 문제가 아니야. 우리 가족 모두의 문제고. 다음 날부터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빠는 국경 지역에 아는 사람을 통해 브로커를 소개받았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 확신할 수 없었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돈이 필요했습니다. 아버지는 집에 있던 귀중품들을 몰래 팔았습니다. 어머니는 장마당에서 조금씩 물건을 팔아 돈을 모았습니다. 이 주일이 지났습니다. 출발일이 정해졌습니다. 평양으로 가기 이틀 전날 밤이었습니다. 저는 짐을 꾸렸습니다. 많이 가져갈 수 없었습니다. 옷 몇 벌과 가족 사진 한 장. 그게 전부였습니다. 마지막 밤, 어머니와 단둘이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제 손을 꽉 잡고 말했습니다. 살아야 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아야 해. 그게 엄마가 바라는 전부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울지 않으려 했지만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엄마, 나중에 꼭, 꼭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어머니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를 꽉 안아주었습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이게 마지막 이별일 수도 있다는 것을. 새벽 네 시, 저는 집을 떠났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으려 했지만 문 앞에서 한번 돌아봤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서 계셨습니다. 오빠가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 모습이 제 마지막 기억입니다. 오빠와 함께 기차를 타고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함경북도 온성군, 중국과의 국경 지역이었습니다. 기차 안에서 저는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익숙한 풍경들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다시는 보지 못할 풍경들. 온성에 도착했을 때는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오빠는 저를 어느 낡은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마른 체구의 중년 남자였습니다. 돈은 천마디였습니다. 오빠가 봉투를 건넸습니다. 남자는 돈을 세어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늘 밤 열한 시. 여기서 다시 만난다. 검은 옷 입고 와. 그게 전부였습니다. 남자는 곧바로 나가버렸습니다. 오빠와 저는 그 집에서 몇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말이 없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열 시가 되었을 때 오빠가 제게 검은 잠바를 건넸습니다. 추울 거야. 이거 입어. 저는 잠바를 입었습니다. 오빠는 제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잘 가, 하나야. 살아서, 살아서 행복하게 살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열한 시 정각, 브로커가 나타났습니다. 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세 명이 더 있었습니다. 모두 여자들이었습니다. 나이는 스물에서 서른 사이로 보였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눈빛만으로 서로를 이해했습니다. 따라와. 조용히. 브로커가 앞장섰습니다. 우리는 어둠 속을 걸었습니다. 산길이었습니다. 가시덤불이 옷을 찢었지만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한 시간 정도 걸었을까 브로커가 멈춰섰습니다. 저기가 강이다. 브로커가 가리켰습니다. 두만강이었습니다. 이월이었습니다. 강물은 얼어붙어 있었지만 완전히 단단하지는 않았습니다. 조심해서 건너. 소리 내지 마. 순찰대가 돌아다닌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강으로 내려갔습니다. 얼음 위에 첫 발을 디뎠을 때 온몸이 떨렸습니다. 추위 때문인지 두려움 때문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나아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순찰대다. 엎드려. 브로커가 속삭였습니다. 우리는 얼음 위에 엎드렸습니다. 추위가 뼛속까지 파고들었습니다. 불빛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 없나? 없는 것 같은데. 한 바퀴 더 돌자. 영원처럼 긴 시간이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불빛이 멀어졌습니다. 일어나. 빨리 가야 해. 우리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얼음이 갈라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 발밑에서였습니다. 움직이지 마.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저는 숨을 참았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발을 옮겼습니다. 한 발, 두 발. 얼음은 계속 삐걱거렸지만 깨지지는 않았습니다. 드디어 강 중간쯤 왔을 때 뒤에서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한 여자가 얼음이 깨지면서 물에 빠진 것입니다. 도와줘요.
그녀가 소리쳤습니다. 브로커가 제 팔을 잡아당겼습니다. 가야 한다. 지금 돌아가면 다 죽어. 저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그녀는 물속에서 허우적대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녀를 끌어올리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빨리. 브로커가 저를 끌고 갔습니다. 저는 뒤를 보며 울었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계속 걸어야 했습니다. 마침내 반대편 강둑에 닿았습니다. 중국이었습니다. 뒤돌아봤을 때 그 여자는 다른 사람들의 도움으로 얼음 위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살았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중국 땅에 발을 디뎠을 때 저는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브로커는 우리를 어느 마을의 빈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여기서 기다려. 내일 사람이 와서 다음 장소로 데려갈 거야. 그리고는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이틀째, 사흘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먹을 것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밤에만 밖으로 나가 쓰레기통을 뒤졌습니다. 다른 두 여자는 며칠 후 다른 브로커를 찾아 떠났습니다. 저만 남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절망했습니다. 이대로 이 집에서 굶어 죽는 건가? 그때 밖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중국어였습니다. 저는 숨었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중년의 중국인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저를 발견하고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탈북자지? 남자가 한국말로 물었습니다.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남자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여기 있으면 공안에 잡혀. 나 따라와. 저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남자는 저를 자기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작은 농가였습니다. 며칠만 숨어 있어. 다른 곳으로 보내줄게. 남자는 착한 사람 같았습니다. 하지만 믿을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밤, 남자가 다른 사람을 데려왔습니다. 브로커였습니다. 하지만 처음 만난 브로커와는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동남아시아로 갈래? 한국으로 갈래? 브로커가 물었습니다. 한국으로 가고 싶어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백만 위안이야. 넌 돈 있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브로커가 피식 웃었습니다. 그럼 동남아로 가. 거기서 일하면서 돈 벌어. 그 다음에 한국 가든지 해. 저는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알겠어요. 다음 날, 저는 또 다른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트럭 짐칸에 숨어서 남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며칠을 그렇게 이동했습니다. 라오스를 거쳐 태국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캄보디아로 넘어갔습니다. 캄보디아 프놈펜에 도착했을 때 브로커는 저를 어느 여관에 내려놓고는 사라졌습니다. 며칠 후에 일자리 구해줄게. 그 말만 남기고 저는 다시 홀로 남겨졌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돈이 떨어졌습니다. 여관 주인이 화를 냈습니다. 돈 없으면 나가. 저는 거리로 나앉았습니다. 프놈펜의 더운 거리. 낯선 나라, 낯선 언어, 낯선 사람들. 저는 완전히 혼자였습니다. 며칠을 거리에서 보냈습니다. 관광객들이 지나갔습니다. 저는 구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Please help me. 부끄러웠지만 살아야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동전을 던져주었고 어떤 사람들은 무시하고 지나갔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한 중년 여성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한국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탈북자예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처음으로 한국말을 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우리 식당에서 일할래요? 한국 음식 파는 곳인데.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요? 응. 근데 월급은 많이 못 줘요. 숙소는 제공할 수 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게 저는 프놈펜의 한국 식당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방 보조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홀서빙도 했습니다. 손님들은 저를 신기하게 봤습니다. 북한에서 왔어요? 네. 어떻게 여기까지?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이었으니까요. 몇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조금씩 돈을 모았습니다. 언젠가는 한국에 갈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품고. 하지만 그 희망은 너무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과연 제가 한국 땅을 밟을 수 있을까? 그 의문은 매일 밤 저를 괴롭혔습니다. 프놈펜에서의 삶은 고되었지만 평화로웠습니다. 최소한 숨어 지낼 필요는 없었습니다. 식당 주인 아주머니는 저를 친딸처럼 대해주셨습니다. 작은 방 하나를 내어주셨고 식사도 챙겨주셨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가족 생각이 났습니다. 어머니는 잘 계실까? 아버지는 건강하실까? 오빠는 무사할까? 하지만 연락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연락하는 순간 가족들이 위험해질 수 있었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식당의 주요 직원이 되었습니다. 손님들과 한국어로 대화하고 주문을 받고 서빙을 했습니다. 손님들 사이에서 저는 북한 미녀 직원으로 알려졌습니다.
호기심 어린 시선들이 때로는 불편했지만 견딜만 했습니다. 어느 날 한 손님이 명함을 건넸습니다. 한국의 엔지오 단체였습니다. 탈북자들을 돕는 단체예요. 혹시 한국으로 가고 싶으세요? 저는 그 명함을 받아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정말 도와주실 수 있나요? 물론이죠. 많은 탈북자들을 한국으로 보내드렸어요. 절차가 좀 복잡하긴 하지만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그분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먼저 한국 대사관에 가서 보호 신청을 해야 한다고. 그러면 한국 정부에서 신원 확인 후 입국 절차를 밟을 수 있다고. 저는 밤새 고민했습니다. 정말 믿을 수 있을까? 혹시 사기는 아닐까? 하지만 이대로 평생 프놈펜에서 살 수는 없었습니다. 결심했습니다. 시도해보기로. 다음 날 그 엔지오 담당자에게 연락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한국 대사관으로 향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대사관 문 앞에 섰을 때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태극기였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대사관 직원분들은 친절했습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저는 모든 이야기를 했습니다. 북한에서의 삶, 기쁨조 선발, 탈북, 중국에서의 도피, 그리고 캄보디아까지. 직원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들어주셨습니다. 신원 확인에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몇 달 정도. 몇 달. 길게 느껴졌지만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이미 몇 년을 기다려왔는데 몇 달쯤이야? 그 후로 저는 계속 식당에서 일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달랐습니다. 희망이 생겼습니다. 매일 밤 한국에 대해 상상했습니다. 어떤 곳일까? 정말 자유로울까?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을까? 석 달이 지났습니다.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신원 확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입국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식당 아주머니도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잘 됐다, 하나야. 이제 고향 땅에 가는 거야. 고향. 하지만 북한은 이제 제 고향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같은 언어를 쓰는, 하지만 가본 적 없는 나라. 그곳이 이제 제 새로운 고향이 될 것입니다. 한 달 후 출발일이 정해졌습니다. 식당 아주머니는 작은 송별회를 열어주셨습니다. 함께 일하던 직원들이 모였습니다. 한국 가서 행복하게 살아. 우리 잊지 마. 연락해. 마지막 밤, 저는 짐을 꾸렸습니다. 가져갈 것이 많지 않았습니다. 몇 벌의 옷과 프놈펜에서 찍은 사진들, 그리고 북한에서 가져온 가족 사진. 그게 전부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비행기표를 받아들었을 때 실감이 났습니다. 정말 한국에 가는 것입니다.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프놈펜의 풍경이 멀어졌습니다. 안녕, 캄보디아. 감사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구름 위로 올라갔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어딘가 저 아래에 북한이 있을 것입니다. 가족들이 있을 것입니다. 언젠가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그 희망을 품고 저는 새로운 세계로 날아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인천공항에 도착한 날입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입국장으로 걸어갈 때 다리가 떨렸습니다. 정말 이곳이 한국일까? 꿈이 아닐까? 입국 심사를 마치고 밖으로 나왔을 때 태극기가 보였습니다. 크고 선명한 태극기. 저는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저를 이상하게 쳐다봤지만 상관없었습니다. 저는 자유로운 땅에 서 있었습니다. 통일부 직원분들이 저를 맞이해 주셨습니다. 하나씨 환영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그 말에 또 울음이 터졌습니다. 처음으로 환영합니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환영받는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따뜻한 느낌인지 그때 알았습니다. 먼저 병원 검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원으로 향했습니다. 하나원. 탈북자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교육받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석 달을 보냈습니다. 하나원에서의 생활은 신기했습니다. 매일 새로운 것들을 배웠습니다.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자본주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은행은 어떻게 이용하는지, 대중교통은 어떻게 타는지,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인터넷이었습니다. 검색창에 무엇을 쳐도 결과가 나왔습니다. 북한에 대해 검색했습니다. 수많은 정보가 쏟아졌습니다. 진실이 보였습니다. 제가 살았던 곳이 얼마나 폐쇄적이었는지, 얼마나 많은 거짓말 속에서 살았는지. 첫 외출 허가를 받았을 때 편의점에 갔습니다. 줄지어 있는 수많은 상품들, 먹고 싶은 걸 고를 수 있다는 것, 돈만 내면 살 수 있다는 것, 너무나 당연한 일이 저에게는 기적 같았습니다. 저는 삼각김밥 하나를 샀습니다. 그리고 공원 벤치에 앉아 먹었습니다. 그 맛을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원을 수료하고 세상으로 나왔습니다. 정부에서 지원금을 받았고 작은 원룸을 얻었습니다. 제 공간, 제가 선택한 공간. 문을 잠그고 누워있을 때 실감했습니다. 나는 이제 자유다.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탈북자라는 이유로 거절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손님들에게 커피를 만들어주고 미소로 인사했습니다. 평범한 일상. 하지만 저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일상이었습니다.
밤에는 검정고시를 준비했습니다. 한국에서 고등학교 학력을 인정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렵지만 재미있었습니다. 배울 수 있다는 것이 감사했습니다. 일 년 후 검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합격증을 받아들었을 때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엄마 봤어요? 저 해냈어요. 지금은 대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사회복지학을 전공합니다. 언젠가 저처럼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돕고 싶습니다. 탈북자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저도 했으니까요. 가끔 버스를 타고 가다가 문득 깨닫습니다. 아, 나는 지금 자유롭다. 원하는 곳에 갈 수 있고, 원하는 것을 배울 수 있고, 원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 이 모든 것이 당연하지 않다는 것을, 자유는 공짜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숨쉬고 있는 이 자유를 당연하게 여기지 마세요. 세상 어딘가에는 자유를 꿈꾸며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북한에는 아직도 제 가족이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기도합니다. 언젠가 한반도의 진정한 자유가 찾아오기를, 북한 동포들도 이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그리고 가족들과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자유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북한 인권 문제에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